자, 예비 고2들은 3월 모의 대비, 예비 고1들은 원방정식 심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잠깐 멈춰놓고 각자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 해설 들을 수 있도록. 자, 이 원은 중심이 원점이고 반지름이 1이죠. 자, 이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 그리고 4,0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2인 원 위를 움직이는 점 Q가 있을 때 이 점 P와 Q, 선분 PQ의 중점, 점 P와 점 Q의 중점 이 존재하는 부분의 넓이를 구해보자. 자, 일단 여기 조금 비치죠? 그래서 여기 안 적어야 되겠고, 자, 요 점 P는 우리가 A, B라고 합시다. 얘는 2위의 점이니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1 성립할 겁니다. 그 다음 이 점 Q는 S, T라고 해봅시다. 얘는 S-4의 제곱 플러스 T의 제곱이 4다. 이런 관계식을 만족을 하겠죠. 그러면 점 P와 점 Q의 중점인 M, 우리 최종적으로 찾고 싶은 얘인데, 중점 M은 얘와 얘의 중점 M은 더해서 2로 나눈 거죠.
더해서 2로 나누는 거죠. 조금 띄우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것과 이거의 관계식이 나타내는 도형을 찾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예전에 우리 자취 어떻게 했죠? X, Y로 떴다, 그죠? 지금은 대문자 X, Y 봅시다. X, 이거를 Y. 자, 여기서 일단 이거를 먼저 이용해 볼 건데, 일단 이 관계식을, 자, A는 어떻게 돼요? 2x-s죠? 맞나요? 마이너스 S, B는 2y-t죠? 근데 A, B는 요걸 만족한다 이거죠? 그래서 A 대신에 요거, B 대신에 요거 대입하면 3이다. 그래서 2x-s의 제곱 플러스 2y-t의 제곱은 1이다 되겠죠. 자, 우리는 x, y를 관계식을 구하고 싶은 거죠. 이게 조금만 수정을 하면 원방정식처럼 되겠다 이거지. 그래서 이제 2로 묶어내서 이 전체의 제곱이니까 결국 a제곱, b제곱 이렇게 되죠. AB의 제곱이니까. 자, 이것도 마찬가지 2로 묶어내서 전체 제곱이니까 AB의 제곱은 A의 제곱, B제곱. 자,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4, 4, 4로 나눠주면 자, 이렇게 되나요? 되죠? 네. 네, 결국은 자, 반지름 길이는 2분의 1 되고, 결국 우리는 x와 y의 관계식을 구하고 싶은데, 그 xy 관계식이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것인지 아니면 이런 것인지 찾아보자는 거죠. 얘는 직선이고 얘는 결국 원이다 이거죠. 우리가 찾고 싶은 x, y는 원 위의 점들이다. 그 x, y는 중심이 2분의 s, 2분의 t, 중심이 2분의 s, 2분의 t 이고 반지름 길이가 2분의 1은 원입니다. 우리가 찾고 싶은 것.
자, 그런데 이 S와 T도 어떤 관계에 있죠. 아무거나 다 되는 게 아니라 ST는 어떤 관계에 있느냐? 이런 관계에 있다 이거죠. 그래서 자, ST의 관계를 구하고 싶은데 중심이 이렇게 생겨먹었죠? 우리가 아는 식은 이런 식이다 이거지. 그래서 이 식을 이렇게 표현을 해보자 이겁니다. 그러면 2분의로 들어가면은 2분의 결국은 4로 나눈 셈이네요. S-4의 제곱을 4로 나눈 셈이죠. 이쪽도 마찬가지 4로 나눈 거죠. t제곱을 4로 나눈 거죠. 그러면 4로 나누면 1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정리 다시. 우리가 찾고 싶은 x, y는 1인데 중심이 이거다. 그 중심이 요렇다. 이건 무슨 말이냐? 그러니까 이게 옛날에 이런 거죠. 얘는 중심은 요러한 원이다 이거죠. 원 위에 있는 점이다 이거죠. 그러면 자, 여기 화면에 나오나 모르겠네요. 예, 나오죠? 자, 좀 작게 그려볼게요. 저 처음에 원이 한 칸짜리 요런 원이었고, 저 두 번째 원이 4,0 그리고 반지름이 2니까 자, 이 정도 되는 원이죠. 근데 우리가 결국 찾은 것은 뭐냐면 중심이 이 원 위에 있다 이거죠. 중심이 2,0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1은 원 위에가 중심이다. 여기가 2니까 중심이 이렇게 있다 이거죠.
중심은 그러하고 우리가 찾는 것은 그것을 중심으로 해서 반지름이 2분의 1인 원들이 다 우리가 찾고 싶은 거다. 그러니까 반지름 길이가 2분의 1이다 이거죠. 이 중심이 여기 있고 반지름 길이 2분의 1이면 여기 반, 여기 반, 여기 2분의 1이고 2분의 1이고 2분의 1이고 2분의 1이니까 요런 원들이다. 요거 따라 계속 가야 되겠죠. 여기에도 그런 애들이 계속 있는 거지. 결국은 바로 옆에 걸 그리면 빈틈없이 꽉 차겠죠, 그죠? 빈틈없이, 빈틈없이, 빈틈없이. 자, 여기를 중심으로 반지름 2분의 1인 원. 갑자기 커졌나? 결국은 요 빨간 선을 기준으로 해서 길이 1짜리가 요걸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뺑 도는 거하고 똑같겠죠. 빈틈없이 다 채워질 거니까. 그럼 결국은 뭡니까? 요걸 중심으로 해서 삥 돌리면 이것은 길이가 저기서부터 2분의 3 되겠죠? 2분의 1에서 1이니까 이것은 여기서 2분의 1인 게 이렇게 쭉 되겠죠? 그 사이에 꽉 다 찬 거죠. 이 원이 쭉 이렇게 계속 움직이면 원 하나하나 놓고 삐 돌린다. 그래서 이 파란 부분이 우리가 찾는 x, y가 나타내는 존재하는 부분이다. 그래서 넓이가 파이 r의 제곱에서 요거 파이 r의 제곱을 빼면 2분의 9, 4분의 9, 4분의 1, 4분의 8, 파이. 그래서 2파이 이렇게 2파이. 개념적으로 지금 상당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자, 다시 한번 쉽게 풀어봅시다.